이름을 말하세요.
본부! 본부! 말만 하면 바로 걸린다.
이제는 추억이 되어버린 광고죠. 말로 기계를 조종하는 음성인식 기술의 가장 원초적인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어떨까요? 최신 스마트폰에 탑재된 음성인식 기술, 얼마나 놀랄 만큼 발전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엘에이에서 박영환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How's the weather?
Checking out the weather in Los Angeles. Here's the forecast for today through this Tuesday.
음성 인식 기능 시리를 내장한 아이폰 포에스는 문장을 이해하고 복잡한 정보도 척척 처리합니다.
Who is the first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Here's Washington.
스케줄까지 챙기는 똑똑한 비서입니다.
What time is your appointment?
eleven A M.
Okay, I set up your appointment for December second.
애플의 음성 인식 기술이 화제가 되자 안드로이드에 보이스 액션을 선보였던 검색의 왕국 구글은 긴장하는 눈치입니다. 슈미트 구글 회장도 시리의 등장으로 구글의 검색 사업이 상당한 위협을 받을 거라고 시인했습니다. 특히 애플이 시리의 검색 능력에 전자상거래를 결합할 경우 상업적 파괴력이 엄청날 거라는 전망입니다. 지금 구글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상대는 페이스북이 아니라 애플일지도 모릅니다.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만 지원해온 시리는 내년엔 한국어도 서비스됩니다. 음성 인식 기술이 모바일 인터넷 시대의 아이티 전쟁 승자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부상했습니다.
사람의 말을 알아듣는 기계, 에스에프 영화의 단골 소재로 나올 만큼 꿈 같은 얘기였는데요. 이제 일상 속으로 들어오고 있는 셈입니다. 가까운 미래에 이 기술로 우리의 생활상은 어떻게 바뀔까요? 디지털 스튜디오에서 박주경 기자가 전망해봅니다.
리모컨이 처음 등장했을 때를 혹시 기억하십니까? 이 원격 조종이라는 편의성에 온 세계 사람들이 열광했었죠. 그런데 이제는 이 리모컨조차도 불편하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버튼이 점점 많아지고 기능도 복잡해졌기 때문입니다. 여기 애플 등에서 일 년 뒤쯤 출시할 음성인식 스마트 티비입니다. 이제 이 리모컨은 필요가 없습니다. 전원, 말로 켜거나 끌 수도 있고 또 채널, 음량 등 모든 기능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E.
생전에 스티브 잡스는 이 스마트 티비를 준비하면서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한 사용자 환경을 선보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티비뿐만이 아닙니다. 살림살이의 모든 것을 원격 제어하는 홈 오토메이션, 여기에 음성인식을 접목시키면 일상 속에서 아주 많은 것들을 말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조명, 출입문, 기계에 익숙지 않던 노인층이나 유아, 장애우들에겐 특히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수요를 반영해 세계 음성인식 시장 규모는 지난해 삼백팔십사억 달러에서 오는 이천십오 년에는 오백팔십오억 달러까지 급성장할 전망입니다. 바야흐로 신산업의 태동을 예고하고 있는 건데 과연 우리 업계는 준비를 잘 하고 있을까요? 임종빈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처음 음성인식 기술을 주목한 건 내비게이션 업계.
명칭 검색.
명칭 검색.
한국방송공사.
출시 사 년 만에 지금은 국내 시장의 삼분의 일을 음성인식 모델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월드컵 예선전 경기 결과.
국내 검색 엔진들은 지난해부터 음성인식을 적용했습니다.
오랜만에 저녁에 한잔 어때?
우리 기술로 만든 프로그램의 한국어 인식률은 구십 퍼센트 수준.
현재 한국어 음성인식 기술은 뭐 애플이나 구글이나 엠에스와 같은 세계적인 기술 수준에 맞먹을 정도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우리말을 받아 적는 수준일 뿐 아이폰의 시리처럼 문장의 뜻을 알아듣고 반응하는 인공지능 연구는 이제 막 걸음을 뗀 단계입니다.
오랜만에 저녁에.
그 사람의 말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들을 저희가 가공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가능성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국내 기업들도 그거에 맞춰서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가전업체들이 미국 음성인식 업체에 지불하는 로열티만 해마다 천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애플과 구글은 잘 알고 있어서 이미 투자를 시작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여기에 한술 더 떠서 음성뿐만 아니라 동작까지 인식하는 기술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실생활에 파고드는 음성인식 기술, 지금이라도 연구와 투자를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종문입니다.